안녕하세요. 진자유TV입니다. 이번 방송은 지난 2024년 4월 10일에 있었던 대한민국 총선의 부정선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부정선거 하는데 뭐가 부정이냐고 하시는 분들에게 부정일 수밖에 없는 근거 중에 통계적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부정선거는 직접 투표용지에 손을 대는 물적 증거가 있을 텐데 가짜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들이붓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은 것이 바로 그 물적 증거가 될 수 있는 대표적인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서 논리적으로 이게 부정선거일 수밖에 없는 근거도 있는데요. 과학자들은 그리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더 강력한 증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일 수밖에 없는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증거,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 통계적인 진실입니다. 통계는 그 모집단의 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중심값을 기준으로 가운데 값이 크고 양쪽의 값은 점점 적어지는 종 모양을 띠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에서 각 정당의 후보들은 비슷한 투표율을 받아야 하고 전국의 전 지역에서 사전투표보다 당일투표 득표율이 일관되게 적게 받거나 많게 받거나 특정 정당이 그렇게 하는 결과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 10일 2024년 40 총선은 전국 3천여 개 행정동 모든 곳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당일 투표보다 사전투표 득표율이 약 10% 초반대 더 많이 득표하고 국민의힘은 반대로 더불어민주당이 더 많이 받은 만큼과 거의 정확히 일치하는 수치로 당일 투표보다 사전투표 득표율이 약 10% 초반 정도 더 적게 득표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결과라는 점을 말씀드리며 과학자들과 통계적인 그 진실을 아는 사람들, 과학자들, 그리고 수치에 정통한 사람들, 경제학자들, 통계학자들, 그리고 수학에 정통한 사람들, 이런 분들은 이것이 바로 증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이 통계적 진실이냐? 전한길 선생도 부정선거 의혹을 수수방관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연봉 60억을 포기했다. 자, 이분은 지금 수십억의 연봉을 포기하고 이 부정선거를 밝히게 나온 사람입니다. 왜 이러한 사람이 공무원들의 스승이라고 일컬어지는 전국 200만 공무원의 스승인 바로 이 전한길 선생 같은 분이 왜 확신을 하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를 밝히기 위해서 나타났는가? 무려 이 부정선거가 사실이 아니라면은 연봉 수십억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닥칠 텐데도, 아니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인기 강사의 직책을 내려놓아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근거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언론사는 부정선거를 팩트체크한다면서 죄다 선관위 입장을 베껴쓰기에 급급합니다.
선관위는 부정선거는 없다. 그리고 부정선거는 다 이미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났다. 부정선거가 없다고 판결을 받았다. 이런 소리만 하고 있는데 대법원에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제대로 다룬 적이 없다가 팩트입니다. 대법원은 부정선거 증거가 나오자 이를 숨기기에 급급하고 그냥 기각 처리했습니다. 알아보지도 않고 기각 처리를 했고요. 실제 부정선거의 증거는 이것이 부정선거입니다. 아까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도 화면을 보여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온 것이냐? 자, 여기 보시면은 그림을 보시죠. 정상적인 모양입니다. 정상적인 모양에서는 국힘이나 민주당이나 할 것 없이 사전투표에서 득표한 득표율이 당일 투표보다 더 많거나 적거나 할 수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득표율이나 민주당의 득표율이나 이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해서 모여 있어야 됩니다. 종 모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국민의힘은 중앙값을 기준으로 사전투표보다 당일 투표를 더 많이 받았고, 반대로 이제 사전투표를 당일 투표보다 더 적게 받았고, 민주당은 사전투표를 당일 투표보다 더 많이 받는, 그리고 그 수치가 거의 양측이 비슷하게 형성되는 약 10%에서 15% 사이에 그 득표율 차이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 이것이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실제 데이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실제 데이터는 어떻게 나타나느냐라는 것인데요. 제가 파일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그 수치 데이터인데요. 자, 선관위에 지금은 이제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없게 막아놨는데, 이들이 왜 막아놨는지는 바로 이제 뒤가 캥기기 때문이죠. 근데 선거가 있었던 바로 직후에는 이 투개표 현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투개표 현황에 들어가서 선거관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지금은 개표 결과를 볼 수 없게끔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고, 과거에는 이걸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받은 상태에서 이것을 분석을 해보니, 자, 총 참고인 수는 4,425만 명이고 총 투표자 수는 2,964만 명, 사전투표자 1,400명, 당일 투표자 1,500만 명, 그리고 핵심은 두 표본 모집단의 수가 심히 크고 서로의 크기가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서울특별시 총 행정동수가 425개 쭉 나오죠. 제주도는 43개에서 총 3,551개의 행정동수가 있었고요. 이 3,500여 개의 행정동에서 더불어민주당은 무려 사전투표가 당일투표보다 10% 이상 득표율이 많은 행정동수가 3,344개였습니다.
3344개. 그리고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뭐 거의 모든 90%, 99% 지역에서 더 많이 받았다는 것이죠. 사전투표가 당일 투표보다. 그리고 10% 이상. 그리고 일부에서만 적게 받았는데 그 지역이 어디냐? 뭐 전라도, 예, 전라도 지역 일부하고 경상도 지역 일부에서 전라도에서 32개, 41개, 그리고 그 총 합쳐서 41개, 그리고 경상도에서 9개. 여기는 이제 정치색이 분명하죠. 어디 더불어민주당을 전적으로 지지하는 곳이니까 굳이 이곳에서는 득표율 조작을 할 필요가 없었다라고 보시는 게 타당합니다. 이 지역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곳에서는, 예, 광주도 그렇죠. 나머지 모든 곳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은 사전투표의 득표율이 당일 투표의 득표율보다 10% 이상 더 많았다라는 것이고, 국민의힘은 반대입니다. 국민의힘은 어떻게 되느냐? 전국의 3,500 행정동 중에서 3,484개의 행정동에서, 예, 전라도와 경상도 일부를 제외한 곳에서 모두 어떤 결과가 나타났느냐? 사전투표의 득표율이 당일 투표의 득표율보다 10% 정도 더 낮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결과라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이런 결과가 실제 나왔고, 실제 후보별로 보시면은 후보별로 득표율은 이렇게 됩니다. 자, 글씨가 좀 작긴 한데 조금 더 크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 선거구가 보이시죠? 자, 선거구가 보이시죠? 예, 글씨가 좀 작긴 한데, 자, 키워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지역별로 이렇습니다. 울산, 경기도, 경상남도, 김태선, 부승찬, 허성무 이런 저기 의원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의원들의 득표율이 사전 득표에서는, 자, 이 득표율 차이라고 보이시죠? 사전 빼기 당일, 사전 빼기 당일이, 예, 울산, 경기도, 경상남도 이 전체 선거구 이게 300명의 이 국회의원들을 다 조사해봤더니 더불어민주당은 사전투표가 당일 투표보다 보십시오. 10% 이상 더 득표를 많이 했습니다. 경기도, 대전 할 것 없이, 자, 전부 다 10% 이상 득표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반면에 자, 국민의힘 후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국민의힘 후보의 득표율입니다. 이것이. 자, 국민의힘 후보의 득표율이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자, 글자가 <clears throat> 자, 국민의힘은 사전투표의 득표율이 당일 투표의 득표율보다 다 마이너스입니다. 10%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권명호, 고석, 강기윤, 박용찬, 이용, 구자룡, 이수정, 이혜훈, 정진석, 뭐 김근식, 전주혜, 김기용, 김학용, 오신환, 신범철, 박성규 할 것 없이 다 마이너스 득표율을 받았습니다. 어디에서? 사전투표는 40%를 받았는데 당일 투표는 48%, 사전투표는 38을 받았는데 당일 투표는 50%, 사전투표는 41%, 당일 투표는 54%. 이런 식으로 사전투표보다 당일 투표를 다 적게 받았다는 겁니다. 이 후보들이요. 전부 다. 심재철, 박경호, 원희룡 할 것 없이 전부 다 10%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자, 지금 여기 보이는 민주당은 어떠냐? 민주당은 반대입니다. 자, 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득표율이 당일 투표 득표율보다 전부 다 플러스로 받았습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줄을 보이시죠? 울산광역시 김태선, 부승찬, 허성무, 김민석, 추미애, 황희, 김준석, 김준혁, 박성준. 예. 그리고 개혁신당의 그 이준석 당대표, 이준석 그놈도, 예, 당일 투표를 사전투표보다 더 적게 받고 사전투표에서 더 많이 받아서 당선된 친구고요. 보십시오. 8%, 15%, 13%, 사전투표에서는 58%, 당일 투표에서는 45%, 사전투표에서는 55%, 당일 투표에서는 46%. 어떻게 이런 결과가 일관되게 나오냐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어떤 기준으로 나옵니까? 전국에 무려 5천 몇 개요? 예, 전국에 3,350여 개에서 모두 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사전투표 이 득표율과 당일투표의 득표율이 차이가 나는 이것이야말로 부정선거의 증거, 핵심적인 바로 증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부정선거의 핵심이고 통계적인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 통계적인 진실은 과학자들은 절대로 이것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모집단이 3천만 모집단, 이렇게 대규모의 큰 모집단이 되면은, 아니 서울에서 특정 행정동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사전투표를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지만 어디는 국민의힘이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이것이 좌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나 이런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일관되게 더불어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득표율이 10%대 더 많이 받고 국민의힘은 사전투표에서 10%대 더 적게 받는 결과가 나왔다. 이것이 부정선거의 증거가 아니고 도대체 무엇이 부정선거의 증거이겠습니까? 라는 것이 오늘 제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부정선거가 있다라는 것은 명백한데, 이 부정선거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통계적 증거이거든요. 정황적 증거이지만 이게 그 황교안 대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황교안 전 대표, 전 국무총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사람이 칼에 찔려 죽은 장면이, 칼에 찔려 죽은 사람이 수십 명이 나와 있습니다. 수십 명이 칼에 찔려 죽었는데 이 사람이 칼에 찔려 죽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누가 찌른지 모른다고 이게 칼에 찔러 죽은 게 이게 살인사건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현재 선관위와 대법원의 주장이고 더불어민주당의 주장이라는 것이죠. 이미 부정선거의 증거는 통계적으로 명확한데 이 부정선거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했는지 모르니까 이게 사진을 찍지 못했으니까 이게 증거가 아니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부정선거는 100% 있었고 이 부정선거를 저지른 자들이 누구인지를 찾기 위해서 대통령이 계엄을 했다. 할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에 실제 부정선거를 저지른 핵심 몸통이고 그들이 부정선거를 수사하기 위한 모든 수사를 맡고 있고 그리고 선관위와 한몸인 법원, 대법원이 부정선거와 관련된 소송을 하게 되면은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야 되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지 않으니 증거를 확보할 수 없는 상황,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안타까운 상황 때문에 대통령이 압수수색 영장 없이 압수를 할 수 있는 상태, 예, 그것을 하기 위해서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이번 계엄 사태의 진실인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부정선거의 통계 과학적인 증거가 어떻게 어떻게 이 부정선거 증거가 될 수밖에 없는지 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득표율 차이는 어떻게 민주당이 3,300개 행정동에서 모두 10% 더 많이 받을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반대로 국민의힘은 10% 이상 더 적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인가. 그리고 이게 모든 곳에서 다 그랬다는 것이죠. 예, 가만히 놔둬도 민주당이 무조건 이기는 그 전라도 지역, 그리고 경상도 지역, 예, 경상도는 국민의힘이 이기는 지역, 이런 거 3, 40군데, 4, 50군데를 제외한 모든 곳에서 동일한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통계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자유TV가 자매 채널인 예레미TV의 이름으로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오픈 채팅방은 자유시민들의 연대와 정보 공유를 위한 채팅방입니다. 계속 국회에서 올라오는 수많은 악법에 대한 반대 목소리로 동참하기 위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대한민국의 위기와 세계가 직면한 그레이트 리셋과 국내외 정세에 관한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은 예레미TV로 카카오톡에서 검색하셔도 찾을 수 있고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진실과 자유의 목소리를 함께 내주실 많은 분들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